자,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. 90쪽 예제 4번입니다. 자, 위의 문제랑 비슷해요. 거의 비슷한데 다른 점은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극소극대를 모두 갖는다. 무슨 소리냐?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극소극대를 모두 가지려면 f prime x의 그래프입니다. Y는 f prime의 그래프가 요렇게 또는 요렇게 생겨야 됩니다. 근데 둘 중에 뭘까? 전자야 후자야? 전자겠죠.
여기서는 전자죠.
왜? 그치. 왜냐면 y의 fx가 뭐였어? x 세제곱. 양수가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였죠? 그렇기 때문에 요 그래프는 여기서는 요렇게 들어가야 이제 극대와 극소가 둘 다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들어가게 되겠죠.
네.
자, 그러면 더 이상 이제 fx에 대한 고민은 필요가 없고요. 지금 f prime x, 그러니까 2차 함수, 이 2차 함수에 대한 고민만 우리는 이제부터 하면 되는 거야. 자, 조건이 네 가지 있다고 했지. 그때 내가 써주죠. 첫 번째, 요 그래프를 만들기 위한 조건입니다. 첫 번째, 판별식. 요거의 판별식이, 이 2차 함수의 판별식이 뭐여야겠어? 딱 봐도 근이 두 개니까 0보다 커야 되겠지.
두 개를 가져야 커야
판별식 d가 0보다 크다. 왜냐면 근 두 개를 가져야 되니까 무조건. 근을 안 가지면 그 값이 없는 걸. 그죠? 이게 첫 번째 조건인 거야. 두 번째. 자, 이 축이요. 자, 이거 예를 들어 요것만 만족한다고 생각해보자. 그럼 또 어떻게 그려질 수 있냐면 요렇게도 그려질 수 있습니다. 그죠? 얘는 판별식 d가 0보다 작죠?
네.
그렇지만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없어요. 그치? 이걸 잡아주려면 어떻게? 이 축, 요 축, 오케이? 2차 함수의 축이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다. 이거를 뭐 h라고 해보면, k라고 해보면, k라고 해보면 이 k는 여기 사이에 있다. 왜냐면 이 밖에 있는 놈들을 잡아주죠. 이 사이로 잡아줍니다. 축이. 맞죠? 이러면 요 사이 안에 축이 있고요. 요렇게는 생깁니다. 최소한. 그런데 여기서 두 개 더 해줘야 돼요. 이러면 이거 두 개만 만족하면 뭐가 또 있냐면 세 번째, 이런 경우가 있어요.
그치? 얘는 근이 두 개예요. 그리고 축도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죠. 그렇지만 마이너스 1과 3보다 밖에 벗어나 있어요. 근이. 우리가 원하는 건 이 근이 이 안에 있어야 되잖아. 맞지? 요렇게 생겨야 되잖아. 근데 요렇게 생길 수도 있다고. 이거 두 개만 지금 만족해버리면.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뭘 해준다?
이거 K 값이 이거 뭐였죠? 지금
축, 축, 축. 이거 구하는 거는 이따가 네, 계산하면서 해볼게요. 일단 이 개념만. 그래서
축이 이 사이.
이거 사이에 x값, 이 x값 요게 k죠.
아, 그럼 이 범위랑 똑같은 거예요, 지금 주어진 범위랑?
축의 범위가?
네.
그렇죠?
아,
이 사이에 있다. 축이 마이너스 1과 3 사이에 있다.
네네네네. 그쵸.
자, 세 번째. 자, 이거와 이거를 구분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?
음,
마이너스 1이 f prime 마이너스 1이 어떻게 해야 돼? 이러면 안 되지. 이러면 되지. 그러니까 0보다 커야 된다. F prime 3이 이러면 안 되잖아. 0, 음수면 안 되지. 양수여야지. 0보다 크다. 이렇게 되는 거야. 이게 좀 이해 안 되죠?
네.
이게 좀 이해 안 돼. 다시 그려줄게.
아, 이해되는데 그래프 그거를 제대로 보면 알 것 같아요.
이렇게 되는데 다시 한번 그려줄게. 그래프. 마이너스 1, 3입니다. 자, 첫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고요. 두 번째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죠?
그러니까 이게 네, 뭔지 알겠어요.
자, 요거는 1조건과 2조건 만족하고요. 얘 또한 1조건과 2조건을 만족합니다. 그러나 그치?
근데 이제 그게 안 되니까.
이 빨간 놈은 안 되고 까만 놈은 되죠. 무슨 차이로? 요 차이로. 그쵸? 지금 빨간 놈은 여기서 점을 갖고요. 검은 놈은 여기서 점을 갖죠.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빨간 놈은 여기서 점을 갖고요. 검은 놈은 여기서 점을 갖습니다. 그쵸? 이 점들은 각각 뭘까? F prime 마이너스 1입니다.
근데 이게 그래프를 보면 알 수 있지만 식으로 보면은 구분이 안 간다는 거죠.
그렇지. 이거를 이 식만, 이거 4개, 이 조건 4개를 달달 외워버리면 다른 경우에는 풀 수가 없다는 거지.
네, 그쵸, 그쵸.
그래서 그래프를 이해를 하면 이게 보이는 거야.
그래프만 음,
근데 이게 복합적으로 사실 암기가 좀 들어가야 돼. 이거 본다고 이게 4개가 짜라락 나온다? 아, 그건 아니지. 그지?
형태는 외워야 된다고요?
그치. 이 4가지가 있다. 아, 느낌은 판별식과 축 확인하고 그 다음에 그 범위의 값을 f prime 값을 확인하면 된다.
네. 아.
요 정도 개념은 가지고 있되 기본적으로 이 그래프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문제를 풀어낼 수 있다. 오케이?